청구업진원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외 아니 제신진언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 도로 도로지미 사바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 도로 도로지미 사바 나무사만다. 못다나 몸 도로 도로지미 사바기경에 위없이 심히 깊은 미묘한 법을 백천만겁 지난들 어찌 만나리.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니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다. 개법장진은 오마라남 마라다 오마라남 마라다 오마라남 마라다. 천수천안 관음보살 광대하고 원만하며 틀림없는 대비심에 다라니를 청하옵니다. 자비로운 관세음께 절하옵나니 크신 활약원만상호 갖추시옵고 천손으로 중생들을 거두시오며 첫눈으로 광명 비춰 두루 살피네. 진실하온 말씀 중에 타란이 펴고 암이 없는 마음 중에 자비심내어 온갖 소원 지체 없이 이루어주시고 모든 죄업 길이 길이 없애주시네. 전룡들과 성현들이 옹호하시고 백천삼매 한순간에 이루어지니 이다라니 지닌 몸은 광명당이요 이다라니 지닌 마음 신통장이라. 모든 번뇌 씻어내고 고해를 건너 보리도의 방편문을 얻게 되오며 제가 이제 지송하고 위의하오니 가소한 마음 따라 이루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일체법을 어서 속히 알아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지혜의 눈 어서 얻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모든 중생 어서 속히 건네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좋은 방편 어서 어서 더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지혜의 배 어서 속히 올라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고통받아 어서 어서 건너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계정혜를 어서 속히 얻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열반암덕 어서 어서 올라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구위집에 어서 속히 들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의하오니 진리의 몸 어서 어서 이루어지다. 갈산지옥 제가 가면 갈산절로 꺾여지고 화탕지옥 제가 가며 화탕절로 사라지며 지옥 세계 제가 가면 지옥절로 없어지고 아귀세계 제가 가면 아귀절로 배부르며 수라세계 제가 가면 악한 마음 꺼내지고 축생세계 제가 가면 지혜절로 얻어지다. 나무관세음보살마살 나무대세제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의륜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관자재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만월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다리보살마살 나무십일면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마살 살 나무본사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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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장구 태타라니 나무 아다나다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 사다바야마 사다바야마 바로니가야 옴살바바예수 다라나가라야 아사명 나마가리다바 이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 아바니라 간타 나마가리나야 마발다 이삼이 살발다 사다남 수바라예염 살바보다남 바바마라 이수다감다냐 타오 마로게 마로가 마지로가 지가란데 아래 마모지사다바 사마라 사마라 리나야 구로구로 갈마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언제 아미언제 다라다라 다린나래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미마라 마라 물제에 대로게 세바라 사미사미 나사야 나베 사미사미 나사야 보아자라 미사미 나사야 오로오로 마라 오로 아래 마나마나바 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못자 못자 못하여 못하야 메다리 아니라 간타가마사 달사남 바라라나야 마납서버 시떠여 서바마 시떠야 사바 시따유의 세바라야 사바니라간타야 사바바라 목하싱아 목하야 사바바나마따여 사바 자가라 욕다야 사바 상카섬나네 모다나야 사바 아라구타다라야 사바 마사 간타이사 지체다 가린나 이나야 사바묘가라 잘마니 바사나야 사바나모라다나 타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 동방에 물뿌리니 도량이 맑고 남방에 물뿌리니 정량 얻으며 서방에 물뿌리니 정토 이루고 북방에 물뿌리니 평안해지네. 온도량이 청정하여 티끌 없으니 삼보천룡이 도량에 강림하시네. 제가 이제 묘한지는 외우없나니 대자대비 베푸시어 가오하소서. 지난 세월 제가 지은 모든 악업은 애적부터 담진채로 말미암아서 몸과 말과 생각으로 지어사오니 제가 이제 모든 죄 참회합니다. 아무 참죄 업장보승경불 오강왕 화렴조불 일체양화 자재려광불 태극강화사 결정불 진희덕불 금강경강소보 계산불 오강월전묘엄준왕불 환희장만이보적불 무진양 승왕불 사자월불 환희장엄주왕불 제보당만이 승광불 살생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도둑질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마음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거짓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꾸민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이간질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악한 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탐욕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성냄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어리석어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오랜 세월 쌓인 죄업 한 생각에 없어지니 마른 풀이 타버리듯 남김없이 사라지네. 죄의 자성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일어나니 마음이 사라지면 죄도 함께 없어지네. 모든 죄가 없어지고 마음조차 서러져서 죄와 마음 공해지니 진실한 참회만에 참회진언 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옴 살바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존재주는 모든 공덕 보고이어라. 고요한 마음으로 항상 배우며 이 세상 온갖 재난 침범 못하리. 하늘이나 사람이나 모든 중생이 부처님과 다름없는 복을 받으니 이와 같은 여의주를 지니는 이는 결정코 칠상의 법 이루오리라. 아무 질고지 불모대 존재보살 아무 질구지 불모대 존재보살 아무 질구지 불모대 존재보살 정법계지는 옴나모 옴나모신지는 옴치리 몸치리 옴치리 관세음보살 본심이며 육자대명왕지는 옴마니 반메오 옴마니 반메오 옴마니 반메옴 존재지는 나무 사다남 삼약삼모다 구체남 타냐다 옴 잘해주래 존재사바 우리 몸 잘해주래 존재사바 우리 몸 잘해주래 존재사바 우림 제가 이제 존재주를 지송하오니 보리심을 바라오며 근원 세우고 선정지에 어서 속히 밝아지오며 모든 공덕 남김없이 성취하옵고 수승한복 두루두루 장엄하오며 모든 중생 깨달음을 이루어지다. 열애 십대 발언문 원하오니 삼악도를 길이 여의고 탐진치 삼독심을 속히 끊으며 불법승 삼보이름 항상 듣고서 예정의 삼악도를 힘써 닦으며 부처님을 따라서 항상 배우고 원컨대 보리심에 항상 머물며 결정코 극락세계 가서 태어나 부처님을 친견하옵고 온 세계 모든 국토 몸을 놔두어 모든 중생 빠짐없이 건져지다. 발사홍서원과 없는 중생을 건지오리다. 끝없는 번뇌를 끊어오리다. 한없는 법문을 배우리다. 위없는 불도를 이루리다. 자승의 중생을 건지오리다. 자승의 번뇌를 끊어오리다. 자승의 법문을 배우리다. 자승의 불도를 이루리다. 제가 이제 삼보님께 기명합니다. 시방세계 부처님께 기명합니다. 시방세계 가르침에 기명합니다. 시방세계 스님들께 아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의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이비 설신의도 없고 색성향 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의 다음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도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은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도를 의지함으로 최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신실하여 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바라리라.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